예, 자, 이번에는 byte stream 문제죠. 다음 프로그램의 출력 결과를 쓰고 다른 이유를 설명하시오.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어떤 파일에다가요, 바이트 단위의 입출력입니다. 파일 io test 오. 자, file output stream 바이트 단위의 입출력하는 클래스죠. fos temp 원 점 티엑스티에다가 뭔가를 이제 write 하겠다는 얘기죠. 아웃풋 하겠다는 얘기죠. 자, 그래 놓고 거기다 write라는 method를 썼습니다. 자, write를 쓸 때 integer i입니다. 쓰는 데이터가 integer i는 삼십이 비트, write method는 팔 비트만 write를 합니다. 팔 비트만 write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팔 비트만 write를 하면 fos write 그래 놓고 그 이제 그 프린트 되는 값을 찍어 봤네요. 찍어 봤더니 자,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켰더니 어떻게 됐어요? 자, 이렇게 찍힌 것은 잘 됐어요. 이백오십육부터 이백육십육까지, 이백육십오까지죠. 자, 이렇게 출력이 잘 됐고요. 그 됐고, 그 자, 한 줄을 바꿨고, 자, 에프오에스를 close 시켰고, 이번에는 그 파일로부터 뭐야? 읽어드리고 싶은 거죠. 읽어드릴 때 출력된 내용을 찍으면서 for i는 영부터 열 개를 읽어드리는데 fis 점 read예요. read는 바이트 단위의 입출력이기 때문에 바이트 단위로 읽는 거죠. 한 바이트 단위로. 그럼 아까는 뭐예요? 하위 팔 비트를 출력했고, 근데 왜 결과값이 이렇게 다를까요? 왜 결과값이 다를까요? 그 이유는 뭘까요? 자, 그 이유는 이의 팔 승에 있습니다. 이의 팔 승이 얼마죠? 이백오십육이죠. 그러니까 이백오십육이면 이의 팔 승이니까 맨 앞에 부호를 부호 비트로 치기 때문에 값은 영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백오십칠은 일이 되고요. 그죠? 하위 팔 비트만 따지면. 그죠? 자, 그렇게 안 하고요. 자, 여기서 그럼 이십오로 갈까요? 이십오부터 이십, 이백, 아, 이십오부터 삼십육까지. 그죠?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십오부터 삼십육. 이것은 다 이의 팔 승 이하죠. 여덟 비트 안에 들어오니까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자, 이렇게 해보면 확실히 알 수 있죠. 자, 이러면 똑같은 값이 나타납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들이 여덟 비트의 의미를 아시라고, 즉 바이트 단위의 입출력은 이렇게 여덟 비트, 즉 integer 값을 출력해도 하위 팔 비트만 출력한다. 이걸 꼭 아셔야 되고요. 예, 읽어드릴 때에도 팔 비트만 읽어드린다라는 사실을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